안녕하세요. 자, 선생님들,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지금부터 공부를 시작하신다면 올해 반드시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많은 선생님들을 위해서 제가 1대1로 개인 과외를 해드리는 그런 반을 마련했는데, 저는 유아임용에 있어서 최고의 전문가이지 않습니까? 저는 그동안 오랜 시간 동안 대학 교수를 했고, 유아교육과에 있는 그런 뭐 시간 강사 겸임 이런 거 아니고 정말 풀타임 교수로서 정년 트랙, 연구실이 있는 그런 정말 전문성 높은 교수, 학과장 교수였습니다. 따라서 제가 선생님들을 1대1로 봐드리는 거는 정말 전무후무합니다. 교수가 누가 사표 던지고 나옵니까? 저는 약간 이상한 거예요. <laughs> 사실 저는 의협심, 선생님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 그것 때문에 남들이 안 하는 짓을 한 겁니다. 누가 대학에 사표를 던지고 학원가로 나오겠습니까? 저 말고는 그런 사람은 없어요. 저는 그만큼 선생님들 사랑합니다. 자, 그래서 정말 학과장 교수 출신이 직접 1대1로 개인 과외를 해드립니다. 자, 아무리 좋은 것도 자기가 실현 못하는 거잖아요. 저는 대학이라고 하는 그 울타리보다 선생님들과 함께하는 것이 훨씬 살아있는 행복을 느끼는 보람 있는 일입니다. 선생님들을 사랑해서 제가 이곳에 왔습니다. 제가 이곳에 온 이상 정말 저는 진짜 불가피하게 자는 시간도 아깝습니다. 저는 선생님들과 1대1로 만나서 반드시 선생님의 그 열망을 이루어드리고야 말겠습니다. 저와 작년에도 많은 선생님들이 1대1 개인과외를 통해서 합격하셨습니다. 자, 그 선생님들이 발령받아 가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정말이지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저는 그런 선생님들을 만나는 것이 제 인생의 가장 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올해도 딱 30분의 선생님을 지금 현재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이 수업은요, 개인지도 PT 풀 패키지인데요. 자, 이것은요, 개인 과외입니다. 개인 과외. 자, 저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임용고시 출제인력풀 교수예요. 그 교수를 굉장히 오래 했고요. 그 다음에 학과장 교수입니다. 학과장도 되게 오래 했어요. 자, 이런 사람이 나와서 직접 가르치는 일은 저 외에는 없어요. 그런 선택을 하는 것은 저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선생님, 제가 알려드리는 한 문제 한 문제는 출제진, 채점진이 직접 알려드리는 거예요. 선생님을 사랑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사랑하는 선생님의 합격을 위해서 정말 모든 것을 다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반이 어떤 반인지 정말 타는 심정으로, 목마르는 심정으로 너무 수험가에 선생님들에게 거짓으로 속삭이고 정말 옛날 시험 그런 방식으로 가르치면 선생님들의 수험 기간이 5년, 6년 길어지는 게 불보듯이 뻔한데 허수를 대상으로 가르친다고 하더라고요. 수험가에는 허수가 많기 때문에 글쎄 허수를 대상으로 가르친대요. 그건 아니잖아요. 저는 저를 만난 분은 꼭 붙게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선생님. 자, 그러면 제가 선생님들께 말씀드릴게요. 이지선에게 선생님들은 영순이십니다. 저의 영순이에요, 선생님은. 어디를 가든지 제가 맨발로 달려나가겠습니다. 선생님을 위해서 저는 대학에 사표를 과감하게 던지고 학원가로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선생님. 자, 이지선 교수는요, 24시간 밀착형으로 공부 계획과 실천을 점검해 드립니다. 서답식 답안 가르쳐 드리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저는요, 원래 저도 24시간 풀대기 하면서 공부하고 유아교육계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왔고 그런 것이 제 몸에 완전히 배어 있어요. 선생님, 저한테 새벽에도 카톡 보내시고 저는요, 뿌리부터 뽑습니다. 선생님이 갖고 계신 문제점 뿌리부터 다 뽑아서 반드시 합격시키고야 말겠습니다. 정말 이지선과 함께하는 개인지도 풀패키지에서는요, 합격생들이 우르르르 나옵니다. 초수, 일병행, 육아맘 정말 다 합격하고요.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노량진을 떠돌면서 절망하고 포기하기 직전에 저한테 오셔가지고 그제서야 꿈을 이루고 계신 선생님들도 정말 많습니다. 올해는 바로 선생님이 그 주인공이십니다. 자, 선생님들, 이 강의에서는요, 정말 선생님들께 모든 자료를 PDF 파일로 다 제공하고요. 충분히 강의를 듣고 복습하실 수 있고 어떤 컴퓨터나 모바일 수강 다 오케이입니다. 자, 이 반에서 어떻게 해드리냐 하면요. 이 반에서는 이 모든 관리가 다 이루어져요. 자, 선생님들, 개인지도 풀 패키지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다른 강의도 수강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개인 과외반까지 수강을 하시게 된다면 선생님들에게 여러모로 이제 부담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전 정말 많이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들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수험 기간이 평균 5년이 넘어요. 그동안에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 피폐해지시는 그런 분들을 많이 뵀습니다. 그래서 그건 정말 아니다.
허수를 대상으로 하는 강의에서 속고 속고 또 속아서 인생이 피폐하게 되는 거, 그건 정말 아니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1차도 2차도 쉬운 건 없어요. 자, 저는요, 밀착해서 정말 선생님 서답식 잘 쓰게끔, 그리고 암기 잘하게끔, 문제 잘 풀게끔, 생활관리, 마음관리 잘하게끔 24시간 밀착해서 관리해드리겠습니다. 저는 공부에 관해서, 유아임용 공부에 관해서는 전문가예요. 제가 갖고 있는 공부 방법 하나하나, 그리고 선생님들이 서답식 답안을 쓰면은 그 답안 안에는 너무 많은 정보가 녹아 있어요. 선생님의 지적인 상태에 관한 정보가 정말 많이 녹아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답 잘 쓰는지 제가 선생님 딱 붙잡고 앉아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합격률이 높은 거죠. 선생님, 걱정하지 마세요. 꼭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생활관리, 진도관리, 내용관리, 암기관리, 문제관리, 그냥 허울만 내세우는 그런 게 아니에요. 저는 한 번에 2시간씩 선생님 붙잡고 가르쳐 드리고요. 정말 이거는요, 1대1 개인 과외예요. 개인 과외를요, 하는 것처럼 아무리 흉내내도 따라하지 못합니다. 이지선 교수 독보적이에요. 왜냐하면 저는 대학 교수라 자신 있어요. 선생님들과 자유롭게 선생님들이 모르는 거 얼마든지 1대1로 가르쳐 드릴 수 있고요. 선생님이 해결 못하시는 마음의 문제, 그리고 공부 방법의 문제까지 다 해결해 드리고, 정말 출제진, 그리고 채점자, 그죠? 채점 루브릭을 또 다 한국교육과정 평가원 출제 인력풀이 만들잖아요. 학과장이 선생님 붙잡고 앉아서 가르쳐드리는데 왜 못하겠습니까? 자, 선생님들 허수를 대상으로 하는 그 거짓말 강의에 결코 속지 마세요. 누리과정 바뀌었는데 자꾸 옛날 거 가리키잖아요. 그리고 문제는 굉장히 수준 높은 그런 사고형 문제를 요하는데 문제를 단답식으로만 훈련을 시키거나 아니면 문제를 쓸데없이 어렵게 내는 거예요. 사고가 향상되는 게 아니라 왜 이렇게 쓸데없는 문제를 냈지? 저 언저리에 중요하지도 않은 문제로 막 선생님들을 힘들게 하는 거, 그런 거는 속으시면 안 됩니다. 이지선 교수는 정말 중요한 핵심, 정말 이번에 해설 강의하면서 제가 또 느낀 건데요. 제 강의에서 정말 시험 문제가 우르르르 다 나온 거예요. 교과서 그대로. 그리고 심지어는 제가 해설 강의하는데 제가 풀었던 문제 그대로 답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붙이면은 답이 되는. 그러니까 풀어본 문제, 답 쓴 문제 그대로 쓰면 되는 문제들이 허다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런 문제로 연습하시고요. 여기는요, 진짜 이 반은요, 문제 적중도도 너무너무 높아요. 왜? 대학 교수진들이 문제를 내기 때문이죠. 자, 선생님들, 모든 관리, 문제 관리, 암기 또 얼마나 어려우십니까? 암기 저절로 되기. 암기 안 어려워요. 지선쌤과 함께면 절대로 암기 어렵지 않습니다. 올 한 해에 시험 끝내버리고 싶습니까? 답은 개인지도 풀패키지밖에 없어요. 과학적, 체계적, 1대1 밀착 관리 시스템의 구조화를 통해서 정말 제가 점수를, 모고 점수를 내드리잖아요. 채점 다 해드리거든요. 반복되는 채점을 해드리는데 저를 개인으로 20번을 만나시는 거예요. 거의 매주 만나는 겁니다. 제가 점수 채점해드리잖아요. 거의 그 점수 그대로 시험장에서 딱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저한테 채점 받아서 합격 점수 받으시면 바로 합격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매 회차마다 점수 올라가요. 자, 그런 기적은요, 선생님들 경험해보지 않고는 모르세요. 자, 이거는요, 받아봐야 알아요. 자, 요 강의는요, 20회 패키지로 되어 있지만 1회 1회씩 또 끊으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단과로도 수강 신청 가능합니다. 단과로도 경험해보시고 꼭 이 반을 통해서 선생님들이 아까운 그 젊음의 시간 꼭 단기간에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선생님을 합격시키는 게 제 소원이에요. 자, 선생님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제가 써놓은 편지들이 있어요. 와, 5년을 공부했는데 내 점수는 5년이 기본이더라고요. 점수는 제자리 걸음. 제 수강생 선생님들 중에서는요, 노량진 떠돌면서 60점을 벗어나지 못했는데 정말 20점씩 훅 올리고 25점씩 올리고 이번에 경기도 지역에서도 합격하고 커트라인 높은 전국에서 다 합격 많이 했습니다. 자, 선생님들, 들어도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 과목으로 가득 차 있고 수강료는 또 왜 그렇게 비싸요? 아니, 들어봤자 모르는데 수강료 왜 그렇게 비쌉니까? 환불도 안 해주고. 자, 저희는요, 정말 좋은 시스템으로 바로 선생님 합격시키게 그렇게 만들어진 개인지도, 1대1 개인지도 반이에요. 1대1 개인 과외반입니다. 자, 이 반에 오셔서 선생님 인생의 문제 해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 반은 어떻게 운영이 되냐 하면요. 일단 이 최상급 모고입니다. 출제위원급들이 내는 문제이기 때문에 거의 시험장에서 만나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대1로 개인 과외로 진행을 합니다. 시험 점수도 내드리고요. 그리고 어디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선생님 1대1 맞춤식의 장단점을 콕콕콕 집어내요. 제 눈엔 다 보여요. 왜냐? 저는 최고의 전문가고 출제위원급, 그죠? 출제위원 인력풀이니까요. 그리고 채점위원급. 원래 출제위원들이 출제 만들 때, 문제 출제할 때 채점 기준도 다 만들거든요.
자, 제가 선생님 곁에서 함께 한다면 선생님께서는 미리 출제 어떻게 되는지, 내 점수가 어떤지 확실하게 알아보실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공부 계획까지 다 짜드려요. 맞춤식으로. 이런, 예를 들면 뭐 이제 서답식 답 쓰는데 문제가 있다. 암기가 안 됐다. 암기 중에서도 어떤 부분이 안 됐다. 그 다음에 실력은 좋은데 자꾸 실수가 많다. 실수 유형 분석하고 선생님들이 갖고 계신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낱낱이 분석해서 확실하게 고쳐드립니다. 자, 선생님들. 정말 선생님들은 제가 선생님들의 언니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정말 선생님들이 저하고는 흉어물 없이 너무 잘 지내는 분들도 많습니다. 저는 전적으로 선생님 편이에요. 선생님이 어떻게 하면 잘 되실지 그것만 연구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개인 과외 수업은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요. 요런 절차로 진행이 됩니다. 자, 선생님들께서 실전 모의고사를 응시하시는데 직강, 인강으로 다 응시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응시하시고 나서 제가 또 선생님들께 해설 강의를 해드려요. 해설 강의 이후에 학원에서 직접 만날 수도 있고요. 줌에서 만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1대1 개인 과외를 해드리는데 와, 여기선 정말 선생님들 놀라실 거예요. 제가 해드리는 정도의 질 높은 개인 지도는 기대도 안 하시더라고요. 그런 게 있는 줄도 모르시더라고요. 정말 받아봐야 아세요. 1대1 맞춤식으로 선생님의 가장 어려운 점이 바로 다 해결될 겁니다. 자, 선생님들 수험기간이 단축돼서 오래 합격하신다면 선생님들이 못하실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여기서는요, 입안에서는요, 수석 합격, 일반 합격 우르르르 다 나옵니다. 선생님들, 정말 제가 개인 과외를 통해서 선생님 합격시켜 드릴 거예요. 자, 저는 이제 선생님들하고 개인 과외 하면서 공부 계획 작성도 해드리고 숙제도 내요. 그러니까 공부 계획 못 세우겠으면 제 숙제만 따라오시면 바로 합격으로 골인입니다. 자, 밀착형 생활관리 해드려요. 줌에서, 카카오톡에서, 전화를 통해서, 또 직접 만나서 선생님의 곁에서 함께 그렇게 개인 지도를 합니다. 자, 시험 과목은 실제 시험 교과목하고 똑같아요. 논술부터 시작해서 교육과정 A, B를 다 제가 지도해드리고요. 그리고 오후 2시 30분에서 6시까지 또 해설 강의를 하게 됩니다.
자, 요 반은 크게 3단계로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1단계 개인 PT 종합반이 있습니다. 자, 요 반은 총 10개의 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1반, 2반, 3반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총 10회를 개인 지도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수석 PT반이 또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수석 PT반 이때는 이제 한 5월 이후에 진행되는데요. 시험 난이도가 정말 높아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푼다면 수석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시험장까지 손잡고 함께 가는 PT라고 그래서 막판 정리, 암기, 그 다음에 문제 최종 정리 이런 것들을 다 해드리는 반이에요. 자, 저하고 정리한 자료를 그대로, 자료 그대로 시험 합격하시면 돼요. 그거 갖고 가셔가지고요. 자, 당연히 1단계, 2단계, 3단계 각각 단계별로 신청도 가능하고 할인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모든 것들을 다 합한 게 풀 패키지인데 풀 패키지도 좋고요. 그 다음에 요 각 단계만 수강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개인지도 풀 패키지에서 요거 이제 1단계, 1단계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총 10회입니다. 3회, 3회, 4회인데 요거 각각 요반 수강 신청도 가능해요. 1단계 통으로 끊는 것도 가능하시고 1단계 중에서 1번, 2번, 3번 각각 수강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2단계입니다. 자, 2단계 같은 경우에는 두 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2단계를 다 수강 신청하실 수도 있고요. 요 각 반별로 수강 신청도 가능합니다. 자, 요 수석 대비반은 굉장히 최상급 문제예요. 그리고 이 3단계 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험장까지 들어가는 반 역시 두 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3단계도요. 각각 반별로 수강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제 1단계 같은 경우에는 1단계 1번 반은 이미 이제 개강을 해서 진행 중이잖아요. 요 반도 신청 가능하세요. 그래서 요 반 같은 경우에는 2월 달에 무슨 실전 모고를 푸나. 이때는요, 공부 계획을 쫙 합리적으로 세우는 겁니다. 작전 잘 짜면 1년이 성공이잖아요. 저하고 이미 개인 지도 받고 계신 선생님들은 벌써 6개월치 공부 다 했어요. 자, 그러니까 이 뒤에 가기가 얼마나 좋겠습니까? 공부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선생님들 격려해드리고 분석해드리고 도와드리고 손잡아드리고 이렇게 하니까 공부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공부하고 계시고 공부 방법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면서 그렇게 공부하고 계십니다. 자, 처음에 나 실전 모고 못 푸는데 저거 공부 잘하는 사람만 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초수들도 많이 하고 있어요.
제 강의를 들으시고 해설지를 공부하시고 해설지를 좀 참고하면서 답을 쓰셔도 괜찮거든요. 그래도 저는 다 알아볼 수 있고 선생님의 실력이나 이런 내용들을, 그리고 선생님들하고 대화하면서 제가 그분에 맞게끔 공부 계획을 짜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잘 모를 때 푸는 문제가 오히려 기억이 더 잘 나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시험장에서 나오면 다 맞추는 겁니다. 자, 대학 교수진이 출제한 모든 문제들이고요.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각 단계별로 수강 신청이 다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제 요 개인 PT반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총 3단계로 구성이 돼요. 그래서 이 단계별 신청도 가능하고 각 단계에 있는 요 각 단계 안에 또 단과가 있잖아요. 요 단과별, 각 번호별로, 요런 단과별로 수강 신청도 가능합니다. 저는 선생님 합격시키는 게 제 목표예요. 그리고 저는 교수공학적인, 교육 방법적인, 학습 심리적인 이런 스킬 면에서도 최고의 전문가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유아교육과 학과장 교수 출신이잖아요. 학과장도 되게 오래 했어요. 그리고 한국교육과정 평가원 출제 인력풀 교수는 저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모든 전문성을 다해서 사랑하는 선생님 반드시 합격시키겠습니다. 자, 개인지도 풀 패키지 또는 단과로 신청도 물론 가능하시고요. 이 개인지도반에서 선생님 꼭 합격하십시오. 제가 정말 모든 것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3월인데요. 넘치게 공부하셔야 꼭 합격합니다. 제가 열심히 공부하실 수 있도록 선생님 손잡고 함께 하겠습니다. 올해 꼭 합격하셔야죠. 제가 반드시 선생님 합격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